개념편 138페이지에 8번 해봅니다. 배경.
아, 저 이렇게 그래프 그려요. 그러니까 십자가 이렇게 딱 끈 다음에 가운데 점 찍어서 O?
응.
O라 하고
응.
그 다음에 1, 2, 3, 4 표시해주세요. 1, 2, 3, 4. 이만큼.
1, 2, 3, 4 요거? 요거?
네.
응.
몇 사분면인지.
1, 2, 3, 4, 4분면.
저게 뭐예요?
로마 숫자.
로마.
로마 숫자가 아, 저 경수 맨 표지 나와 있는데.
저걸 모르는 저 그리고 저 x 플러스 ay 플러스 b는 0을 그 함수식 y는 뭐뭐식으로 바꿔요.
응. 그렇지. 표준형으로 바꿔줘야 돼, 그지? 그러니까 함수식으로 바꿔줘야 되지. 이 상태에서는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가 없어요. 그지? 그래서 쟤를 바꿔준다. 바꿔보자.
Ay는
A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x 마이너스 b 이렇게 한번 바꾸고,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거는 y는
y는 마이너스 a분의 1 x
a분의 1x에다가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적으면서 어떤 기분이 들어?
마이너스 a분의 b.
아, 뭔가 이상한데 뭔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지?
아니요.
그냥 계속해.
아, 예.
저 아니요는 뭐야? 그럼 왜 틀렸어?
아니, 여기까지 했어요. 잘했어요.
여기까지 잘했어? 다음.
네, 다 했어요. 똑같이 해요.
근데 4사분면 지나면 안 되니까
응.
4사분면 지나면 안 되니까 무조건 뭐라 해야 되지?
응.
상승하는 그래프? 아니 그러니까 오른쪽 위를 향하는 그래프. 그러니까 기울기가 양수여야 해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를 지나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여기 지나면은 죽는 거야.
죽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얘가 이거 생긴 게 어떻게 생겼어? 이거 마이너스 a분의 1이랑 마이너스 a분의 b에 자꾸 눈길이 가게 돼 있다고. 근데 이거 신경 쓰지 말고 얘는 무조건 이렇게 생겼든지 아니면 이렇게 생겼든지 둘 중에 하나거든?
네.
뭐 사실 이렇게 생길 수도 있긴 한데 이렇게 아니면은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네.
이해되겠지? 그럼 봐봐. 요렇게 생겼으면 얘를 어디 갖다 놔도 무조건 4, 4분면을 지날 수밖에 없는 거야. 이해되겠지? 그래서 지금 대경이 뭐라고 하고 있냐면
상승해요.
상승인데 그게 이제 수학에서는 증가라고 하거든.
아 그래, 증가 증가.
그래서 증가 그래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결론적으로.
네.
이해되겠지? 해.
그럼 이제 A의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죠.
응.
양수가 돼야 되니까.
얘가 양수가 돼야 되니까 식으로 적어야 돼. 이거를 자꾸 머리에서 그냥 암산해가지고 답으로 내다보면은 어이없는 실수들이 자꾸 나온다고, 시험에서. 그래서 뭐라고 적어야 돼? 마이너스 a분의 1인 기울기가 0보다 커요.
0보다 크다.
이렇게 말해줘야 됩니다. 이해되겠어? 쌤이 식 적으라는 게 이런 거야. 알겠지? 다 아는 거잖아. 아는 건데 그냥 머리에서 계산을 해버리거든. 그걸 이렇게 계산하라는 거야. 그래서 a가 뭐?
마이너스.
마이너스.
A는 음수가 나와야 돼. 원래. 음수가 나와야 양수가 되지. 그지? 그래서 a는 음수라는 게 밝혀졌어. 계속.
근데 4, 4분열 지나지 않으려면 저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b가 음수가 되면 안 돼요.
얘가 음수만 안 되면 돼.
네.
한마디로 요렇게 그린 거는 그냥 아무거나 하나 그린 거잖아. 만족하는 거 하나만 그린 거거든? 맞지? 근데 이거 하나밖에 없겠어? 엄청 많겠지. 엄청 많겠지. 근데 얘네들은 전부 똑같고 요게 중요해. 이거 이렇게 돼도 4, 4분면을 지나진 않는 거야.
0이 돼도 되죠.
이해돼 여기까지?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잖아.
야. 네.
얘는 안 되고 얘네 전부 다 되는 애들이지.
네.
얘네를 배경이가 수학적으로 표현해 줄 거야.
아,
쟤네 동글동글동글은 되고 x는 안 돼. 이거를 해봐.
마이너스 a분의 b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렇지. 왜? 마이너스 a분의 b가 y절편이거든.
그죠.
Y절편이 이 O 동글동글동글이랑 x랑 무슨 차이가 있는 거냐면 y절편이 얘는 음수고 y절편이 양수 양수 양수고 얘는 0인 거야. 그러면 0부터 다 된다는 얘기잖아. 이해되겠어? 그래서 y절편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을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아, 그럼,
어려운 거지, 쉽지 않지. 근데 여기서 이미 a가 음수라는 걸 알고 있지.
그렇죠. 마이너스
그럼 얘까지 하면 총 플러스지 지금.
네.
이해되겠어? 그럼 b 자체가 뭐가 돼주면 돼? b가 0보다 크거나 같아주면 되지.
0보다 크거나 같다.
야, 손 하나 때문에,
그러면 전체적으로
나도 손 때문에 못하겠다.
애들 다 똑같이 적었어, 애들 진짜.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버리는 거야.
아, 와.
이해되겠어? 잘했어. 완벽한 풀이.
애들